안녕하세요. 누네안과병원 김희진 검안사입니다. 오늘은 리피뷰라는 검사 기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요즘처럼 더운 여름철에 휴대용 선풍기나 에어컨을 눈가에 직접적으로 쐬게 되면 눈에 있는 수분이 빠르게 증발되어 안구 건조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여름철에 안구 건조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검사 장비로 리피뷰라는 장비를 사용하게 됩니다. 리피뷰는 눈물층의 두께, 눈 깜빡임 패턴, 마이봄샘의 구조를 분석하여 안구 건조가 얼마나 심하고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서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지 체크하는 장비입니다. 첫 번째로 눈물은 총 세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눈물을 각막에 접착시켜주는 점액층, 눈물의 주성분인 수성층, 눈물의 빠른 증발을 막아주는 기름층, 그 중에 눈물의 빠른 증발을 막아주는 기름층의 두께를 측정합니다. 앞에 턱이랑 이마 한번 대주시고요. 앞에 보시면 빨간 불빛 한 곳에만 시선을 집중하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평상시처럼만 깜빡이시면 되세요. 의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개 떼주시고요. 확인 한번 할게요. 눈물막 중 지방층막의 두께 육십 이하는 기름층 감소를 의미합니다. 이 환자분은 눈물막 지방층막 두께가 육십 이하이므로 정상 범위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눈 깜빡임을 확인합니다. 눈 깜빡일 때 눈 표면에 눈물이 퍼지게 되고 매끄럽게 해줍니다. 하지만 위아래 눈꺼풀이 맞닿도록 잘 깜빡여주지 않으면 눈 표면은 마르게 됩니다. 이십 초간 눈 깜빡임 운동을 촬영하여 평소 눈 깜빡임 패턴을 확인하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진단합니다. 세 번째로는 마이봄샘 구조 특수 촬영입니다. 이번에는 기름 분비되는 마이봄샘 촬영할 거예요. 아랫 눈꺼풀 뒤집는 검사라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마이봄샘은 눈꺼풀을 뒤집어 리피뷰를 찍어보면 이렇게 하얀 줄로 길게 보이게 되는데 이것이 막히면 비어있거나 모양이 비정상적인 모양이게 됩니다. 이처럼 마이봄샘이 막히면 기름 분비에 문제가 생기고 이는 눈물을 빠르게 증발시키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치료하지 않으면 안검과 각막 사이에 비정상적인 마찰이 누적되고 결국 염증 반응과 세포 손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렇게 리피뷰라는 장비에 대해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좋은 검사 장비로 검사를 받고 리피플로우라는 치료 장비로 치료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평소에 눈을 건조하지 않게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게 중요합니다.